조가 반갑습니다. 드디어 오랜만에 합방을 할 시간이 왔습니다. 오늘은 뭘 할 거냐? 박민정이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무려 10kg 이 원판 하나를 뺐다. 몸뚱아리에. 다이어트의 묘미는 뭐다? 요요다. 그래서 오늘은 다이어트 중인 여동생 앞에서 여동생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 먹기, 가장 좋아하는 음식, 가장 좋아하는 교류천 치킨. 저 안에는 또 하나가 더 숨어있고 벌써부터 빡칠 생각을 하니까 기분이 정말 좋네요. 야무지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복귀 방송 다음날 맞나?
야!
다이어트 10kg 해가지고 욕만 넘었고, 저도 요새 조금 했거든요. 수술 때문에.
근데 왜 이렇게 생겨 먹었죠?
아무튼 그래가지고 서로 두 달 동안 다이어트 음식 뭘로 했는지 이렇게 소개.
오. 오, 아주 좋은 컨텐츠네요. 우왕조금.
자, 냉장고에서 다이어트 음식을 한번 꺼내볼게요.
아, 오케이. 아, 이걸 하는 줄 몰랐네. 항상 무슨 컨텐츠를 말을 안 해. 아, 근데 잠시만요. 이런 것들을 이제 꺼내야 돼. 아, 이것도 개꿀템인데. 아, 내가 다이어트라니까 소개할 게 진짜 많다. 이거 개꿀템이야, 오빠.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할 것 같은데?
아니야, 또 있어. 자, 우선 여러분, 저는 다이어트를 정말 안 좋게 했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있다. 대박 사건. 난감하네. 이거 개꿀템! 이거 한 병 먹고 화장실을 달려가. 똥꼬에서 수도꼭지가 콸콸콸콸콸. 물을 하루에 2리터 이상을 먹었어요, 진짜.
그러니까 물 2리터 먹고 이거 먹으면은 쌍두꼭지.
지금은 이제 하루에 한 2끼 정도 먹는 것 같고, 어쨌든 요요는 지금 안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응?
아무튼 그러면은 내 거 좀 갖다 줘요.
어, 더워. 다이어트도 돈이야, 진짜. 아, 그리고 사이클! 이것도 내가 구매한 거야. 13만 원 주고.
알았어, 빨리 와. 내가 먹는 거 저거 하면 돼.
아, 잠깐만.
자, 이제 내 다이어트 음식 소개할 차례가 왔죠? 딴, 따라란, 딴, 따라. 따라라라리라라. 아, 진짜 뭐 다이어트 음식 소개를 그렇게 열심히 해. 그냥 먹는 거지. 박민정이 가장 좋아하는 곱창.
아, 이거 꼭 찍어야 돼?
<laughs> 아, 이건 다이어트 음식 있네. 주먹밥. 와, 와, 냄새 한번.
아, 하지 마라, 진짜. 하지 말라고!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딱 올려가지고 야채 곱창이랑
와. 다른 건 다 먹어도 곱창은 한 번 시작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안 먹고 있다고.
얘 이런 족같은.
맞아, 곱창은 그러면 <laughs> 야,
아,
아, 그러면은 진짜 다이어트 음식.
이제 끝났지?
응. 아유, 맛있다.
아, 장난해!
딴 따라란 따라란 따라란.
냄새만 한번
냄새? 아, 물론이지. 이게 얘가 교촌 냉동을 제일 좋아하거든요. 자, 먹지는 말고, 자, 들어. 양쪽에, 다이어트는 안 되지. 아, 안 되지.
Can you feel my heartbeat?